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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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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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! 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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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쳤다 저거. 짱아, 짱아. 아이고, 저 새끼들이 진짜 어쩌려고 저러는 거 모르겠네. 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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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아. 어머야, 저것들이 큰일 났네. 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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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치야. 큰일 났다. 어휴. 짱아. 엄마야, 신발을 운동화를 안 신고 하고. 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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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! 짱! 하, 큰일 났네. 짱아. 아우. 아, 이상하게 자가 순치랑 싸운다. 짱아, 짱아, 집에 가자. 짱이 착하제. 싸우면 안 된다, 짱아. 짱아, 짱아, 이리 와. 순치야, 짱아, 집에 가자, 이리 와. 여기가 짱이 영역인데 다른 애들이 자꾸 오니까 같이 싸우는 것 같아. 아, 집에 가다 놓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 큰일 났네. 이거 슬리퍼를 신고 와서 올라가지 못해. 아휴, 못 살아, 정말. 내가 못 살아. 내가 밤마다 못 살겠어, 진짜. 짱아, 짱아.
어? 콩, 세상에. 콩아, 콩이 어디다 나오노? 가자 집에. 콩아, 집에 있어야지. 자꾸 나오면 어쩌노, 콩아. 가자 집에 가자. 내가 못 살겠다. 가자 얼른. 아, 이거 또 똥도 싸놨구나. 이게 내가 보통 일이 아니라 맨날 치운다고 치워도 일이 보통 일이 아닌기라. 아, 못 살겠다 진짜. 가자 집에. 순치가 아니고 김치랑 싸웠네. 김치랑. 어? 김치야. 와, 짱이랑 싸우노. 어? 짱이가 옆에 오면 네가 숨든지 해야지. 어? 하, 내가 못 살겠다 진짜. 응? 순치야, 왜 싸워? 짱이는 오질 않네. 보자. 걔 안 나? 순치랑 싸웠네, 순치가. 어? 순치야. 코도 뻘겋고. 어? 피났네. 몸에 피났네. 순치야. 왜 짱이랑 싸우고 다니냐? 어? 순치야, 싸우면 안 돼. 순치랑 싸웠네. 우리 짱이는 안 오고 순치는 또 밥 먹으러 왔네. 하, 내가 못 살겠다 정말. 아, 응? 콩이 싸우면 안 된다. 다치면 큰일 난다. 콩아, 짱이 보고 싸우지 말라 그래. 다 사이좋게 지내야 돼. 한 동네 살게 됐잖아.
다쳤네 저기. 어, 순해서 순치라 불렀는데 순치가 은근히 옆에 지나가는 친구들 한 대씩 툭툭 치고 대범이도 툭툭 치고 하더라고. 참, 순치야. 응? 순해서 순치. 뒤에는 꼬리가 길어서 긴치 이렇게 지었는데 순치야. 응? 친구들 건드리고 싸우고 하면 안 돼요. 응? 짱이는 이 집 주인이야. 그러니까 싸우면 안 돼. 알아듣는 거야? 세상에 싸우고 우리 짱이는 안 들어왔는데 순치는 밥 먹으러 들어왔어. 밥 줄게. 조금만 기다리라. 조금만 기다리라. 대범이는 밥 차리고 있는데 올라가서 벌써 먹고 있네. 아니 아니 밑에 밥 해놨는데 벌써 다 먹고 또 올라왔네. 대범 내려와. 옳지. 기다려. 좀 이따 더 줄게. 아이고, 밥을 막 몇 개를 만들어 가야 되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. 어, 귀가 안 보이네. 밥 줄게. 아이고, 귀가 잘렸지? 응, 귀가 잘렸네. 우리 까비네. 잠깐만. 아차, 아차. 먹어라. 우리 짱이는 왜 안 오지? 아휴, 속이 상해서 큰일 났네.